전기기사 필기 이천십삼 년 전기설비 기술기준 및 판단기준 일 회 에이 영 암기 과목으로 문제와 답만 있으며 틀린 답을 고르는 문제의 경우 간단한 해설을 첨부하였습니다. 일 회 에이 영 가공 케이블 시설 시 고압 가공전선의 케이블을 사용하는 경우 조가용선은 단면적이 몇 이상인 아연도 강연선이어야 하는가? 이십이. 옥내에 시설하는 전동기가 과전류로 소손될 우려가 있을 경우 자동적으로 이를 저지하거나 경보하는 장치를 하여야 한다. 정격 출력이 몇 케이더블유 이하인 전동기에는 이와 같은 과부하 보호장치를 시설하지 않아도 되는가? 영 점 이. 특고압 가공전선로의 경간은 지지물이 철탑인 경우 몇 엠 이하여야 하는가? 육백. 옥내에 시설하는 저압 전선으로 나전선을 사용할 수 없는 공사는 금속 덕트 공사. 삼천삼백 볼트 고압 가공전선을 교통이 번잡한 도로를 횡단하여 시설하는 경우 지표상 높이를 몇 엠 이상으로 하여야 하는가? 육 점 영. 백오십사 케이브이 가공전선로를 시가지에 시설하는 경우 특고압 가공전선의 지락 또는 단락이 생기면 몇 초 이내에 자동적으로 이를 전로로부터 차단하는 장치를 시설하는가? 일 초. 특고압 전선로에 사용되는 애자장치에 대한 각종 풍압 하중은 그 구성재의 수직 투영면적 일 제곱미터에 대한 풍압 하중의 몇 파를 기초로 하여 계산한 것인가? 천삼십구. 사백사십이의 저압 배선을 사람이 접촉 우려가 없는 경우에 금속관 공사를 하였을 때 금속관에는 어떤 접지 공사를 해야 하는가? 제삼 종. 정격전류 삼십오 에이인 과전류 차단기로 보호되는 저압 옥내전로에 사용되는 연동선의 굵기는 단, 분기점에서 하나의 소켓 또는 하나의 콘센트 등에 이르는 부분의 전선은 제외한다. 십. 사용전압이 이십이 점 구 케이브이인 가공전선과 그 지지물 사이의 이격거리는 일반적으로 몇 씨엠 이상이어야 하는가? 이십. 고압 또는 특고압과 저압의 혼촉에 의한 위험 방지 시설로 가공 공동지선을 설치하여 이 이상의 시설 장소에 제이 종 접지 공사를 할 때 가공 공동지선은 지름 몇 엄 이상의 경동선을 사용하여야 하는가? 삼 밀리미터. 저압 가공전선 또는 고압 가공전선이 건조물과 접근 상태로 시설되는 경우 상부 조형재의 옆쪽과의 이격거리는 각각 몇 엠인가? 저압 일 점 이 미터, 고압 일 점 이 미터. 점검할 수 없는 은폐된 장소로 사백 볼트 미만의 건조한 장소의 옥내 배선 공사로 알맞은 것은 플로어 덕트 공사.
최대 사용 전압이 백오십사 케이브이인 중성점 직접 접지식 전로의 절연 내력 시험 전압은 몇 브이인가? 십일만 팔백팔십. 특고압 가공전선로 및 선로 길이 몇 케이엠 이상의 고압 가공전선로에는 보안상 특히 필요한 경우에 가공전선로의 적당한 곳에서 통화할 수 있도록 휴대용 또는 이동용의 전력보안 통신용 전화 설비를 시설하여야 하는가? 오. 이십오 케이브이 이하의 특고압 가공전선로가 상호간 접근 또는 교차하는 경우, 사용전선이 양쪽 모두 나전선인 경우 이격거리는 얼마 이상이어야 하는가? 일 점 오 미터. 저압 가공인입선 시설 시 사용할 수 없는 전선은 경간 이십 미터 이하인 경우 지름 이 밀리미터 이상의 인입용 비닐 절연 전선. 해설. 경간 이십오 미터를 초과한 경우 지름 이 점 육 밀리미터 이상의 인입용 비닐 절연 전선을 사용할 것. 발전소 또는 변전소로부터 다른 발전소 또는 변전소를 거치지 아니하고 전체 선로에 이르는 전선을 무엇이라 하는가? 전기철도용 급전선. 변전소의 주요 변압기에 시설하지 않아도 되는 계측장치는 역률. 직류 귀선의 궤도 근접 부분이 금속재 지중관로와 일 킬로미터 안에 접근하는 경우 금속재 지중관로에 대한 전식작용의 장애를 방지하기 위한 귀선의 시설 방법으로 옳은 것은? 귀선의 궤도 근접 부분에 일 년간의 평균 전류가 통할 때에 생기는 전위차는 그 구간 안의 어느 이점 사이에서도 이 볼트 이하일 것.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후 채널 안에 있는 재생 목록으로 시청하시면 편리하게 연속 시청 가능합니다. 유튜브 영상 하단 설명란에 각종 필기, 실기 자료를 다운받을 수 있는 링크가 있으니 확인하시고 활용하시기 바랍니다.